중소기업 옴부즈만은 삼십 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서울남부지부와 함께 중소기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간담회에는 최승재 옴부즈만을 비롯해 서울남부지역 중소벤처기업 대표,
먼저 중소기업 의견 건의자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는 부분에
이창섭 중진공 기획관리이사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해 중소기업 현장의 불합리한 규제 개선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열띤 논의를 펼쳤습니다.
이거 하여튼 뭐 갖고도 붙였는데 다
먼저 리걸테크 스타트업 A사는 변호사 등의 책임하에 에이아이를 통해 제공되는 법률 상담 또는 법률 행위에 따르는 결과를 예측하는 서비스 허용이 필요하다고 건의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고 지금 당장 손해를 보고 뭔가 어려워도
현재 변호사나 법무법인이 자신들의 홈페이지에서 법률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이용한 고객 응대나 상담을 제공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로 인해 국내 리걸테크의 국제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며 개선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옴부즈만은 에이아이 리걸테크의 장단점, 변호사 제도의 공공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말씀하셔서 시간이 좀 없겠네요. 저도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면 같이 싸우다가도 그런 것도 못 치더라고요, 그쪽에서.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인공지능 발전과 신뢰 기반 조성 등에 관한 기본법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되지만 에이아이 리걸테크와 이 법 간의 관계 등이 아직 명확하게 규정되지 않아 제도적 정합성 확보 등을 고려할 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게 법무부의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저희가 이 규제 관련
이 외에도 참석자들은 서울시 중소기업 대출 이 차 보전 지원 방식 개선, 디지털 자산 보관 등 가상자산 영위 중소기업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 완화 등 다양한 현장 규제 애로를 건의했습니다.
내용이라서 여러 가지 하여튼 이 오래전서부터 사실 옛날에 검찰총장 지금 금융위에서도 이제 올해 내로 행정법안을 그때 필요하면 저희랑 같이 혜택의 홍돈유 이사님 나오셨는데요.
최승재 옴부즈만은 기업이 체감하는 현장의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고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역별 현장 중심의 소통 창구를 확대해 나갈 것이라며 이번 간담회에서 논의된 서울 남부 지역 핵심 산업 관련 현안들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규제 개선으로 이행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후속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어, 얼마나 좀 시샘과 어려움을 가중시킬 수 있는 요소는 열한 명이시니까 어 그렇게 지금.